Gaia TV 청취자분들께서 댓글이나 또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주시는 그런 커뮤니케이션 속에서 삶에 대해서 진지하게 책임을 다하면서 또 가치, 높은 수준의 가치를 추구하기를 원하는 분들이라는 느낌을 받았어요, 공통적으로. 그러니 그분들께서 부족함이 있어서 제가 뭘 말씀드릴 것이 있을 것 같지는 않고, 오히려 우리 자신을 가장 고통스럽게 했던 어두움, 차마 드러내지 못하는 나의 수치심, 죄의식, 아픔, 그 부분을 오히려 조건 없이 껴안으시기를 바래요. 이게 인간인가 하는 부분까지도 안전하게 끄집어내서 그럴 수 있다. 이런 요소까지도 가지고 있는 내가 있는 그대로 신의 사랑을 받아 마땅한 소중한 존재다. 여기서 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그 자체로 고귀하고 사랑받고 세상의 풍요와 지지를 누려 마땅한 존재다라는 그 경험을 자기 자신한테 흠뻑 선물하시기 바래요. 그것을 외부 관계로부터 인정받고 얻으려 해도 얻을 수 없을 겁니다. 얻을 수 없었잖아요. 남들에게 설명할 필요도 없고 나 자신 안에서 혹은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소수의 진정한 치유적 도반과 안전한 공동체 안에서 있는 힘껏 표현하시고 탐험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저의 그림자로부터 가장 많은 배움이 있었습니다. 나의 밝은 면은 어 그렇구나, 이것이 나의 장점일세 라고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지만 차마 드러낼 수 없을 정도의 고통과 수치심을 들여다보면서 훨씬 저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저의 많은 힘을 회복할 수가 있었어요. 자신을 있는 그대로 자신의 가장 어두운 그림자까지 껴안기 위해서 한계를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.